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 교회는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교회입니다.
오늘 저녁에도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부모 노릇하기 참 어렵고 힘들어지고 있는 세상입니다. 왜요? 예전에는요, 자녀들이 잘 모르는 것을 부모들이 오랜 삶의 경험을 통해서 알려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부모의 권위가 삶의 경험과 지혜, 지식 가운데 나오게 되는데, 이제는 자식들이 묻지 않습니다. 물을 게 있으면 네이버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디지털 세상에서 자녀들의 정보와 지식이 오히려 부모보다 더 뛰어나죠. 그래서 이제는요, 저도 자식들에게 물어봐야 돼요. 자녀들이 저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는, 그래서 자녀에게 배우고 도움을 받아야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거기에 대해 더해서 믿음의 부모 노릇하기도 역사 이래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코로나 2년 반 동안 정부 차원에서 교회에 대해서 너무 나쁜 이미지를 심어주었습니다. 우리 기성세대야 그 가운데 그냥 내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지만 젊은이들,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에서 직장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게 또 위축되어지고 쉽지가 않은 세상입니다. 또 자녀를 위해서 무조건적으로 눈물 흘리는 부모의 기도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풍요의 시대를 살면서 조금만 노력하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아지다 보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보다는 내가 가진 물질로 채워주려다 보니까 기도의 필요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물질로는 그리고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세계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날마다 치열한 영적 전쟁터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 자녀들의 가정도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이 스스로 영적 싸움을 싸워가지 못한다면 스스로 싸울 수 있을 때까지 대신 싸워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새 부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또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영적 전쟁을 치러가야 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아멘.
먼저 마가복음 9장에 보게 되면요, 아들을 위해서 변화산 아래에서 기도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아멘.
아멘. 아버지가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이 아들의 질병은 무엇입니까? 어렸을 때부터 귀가 먹고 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간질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거품을 흘리고 또 이를 갈고 몸에 경련이 일어납니다. 이 간질을 지금은요, 뇌전증이라고 부르는데 선천적인 것이 있고 또 후천적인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여기서는요, 악한 영이 이 아이에게 간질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에게 있는 악한 영은요, 이 아이를 불 속에도 집어던지고 물 속에도 집어던져 계속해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아들의 문제로 예수님 앞에 왔는데 예수님은 변화산에 기도하러 가시고 계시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대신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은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밤새도록 씨름해 보았습니다. 변화산에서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내려오셔서 이 부자를 보시고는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오라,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라고 하시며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제자들은 굉장히 뻘쭘한 거예요. 밤새도록 수고해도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데, 이 아이를 어쩌지 못했는데 예수님은 한마디에 고치셨습니다.
아멘.
이제 상황이 다 수습되었습니다. 돌아갑니다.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쉽게 귀신을 쫓아내셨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마가복음 9장과 17장에 보게 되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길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어떤 이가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능력을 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까? 9장 23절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믿는 자가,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고치시면서 항상 확인하셨던 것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게 뭐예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아멘.
아이고, 기도 받는다고 뭐가 낫겠어? 약 먹어야지.
기도 받는다고 뭐가 효과가 나타날까? 의사도 못 고치는데 기도 받았는데도 별 차도가 없잖아. 며칠 지나니까 다시 아프잖아. 하나님께서 반드시 고쳐주신다고 믿지 못하는 불신앙은요, 성령님의 역사를 제한하게 됩니다.
아멘.
기적이 일어나지를 않아요.
아멘.
주님께서 지금도 치유하시고 우리 가정에도 여전히 동일하게 치유 역사는 일어난다.
아멘. 아멘.
믿을 때 지금도 역사는 일어납니다.
아멘.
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자, 두 번째로 말씀하신 것이 29절에 보게 되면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 귀신입니다.
아멘.
이런 귀신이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
악한 영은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먼지 같은 존재예요. 사람의 몸을 반드시 필요합니다. 뭔가에 들어가서 역사를 해야 되는데 이 공기 가운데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사람 몸 밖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몸속에 들어오려고 하고요, 또 안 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요, 기도를 무시합니다. 더 기도하면 결국 쫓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 악한 영들의 목적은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게 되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아멘.
변화산 아래 아이를 불 속에 집어던지고 물 속에 집어던져 죽이려 한 것처럼 우리 자녀들의 가정을요 파괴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아버지,
엄난의 불 속에 집어던지죠. 중독의 불 속에 집어던지죠. 우리 자녀들 시집 장가 보내고 나면 다 끝난 것 같습니까? 어떻게든 가정의 행복을 빼앗으려고 악한 영들은 역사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성격 뒤에서 역사하고요, 습관 뒤에 역사하면서 부부간의 싸움을 일으키고 그 가정을 깨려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
자녀들의 인생을 망치고 가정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아내 말고 다른 여자를 품는다? 그거는 마귀의 역사입니다.
아버지,
내 남편 말고 다른 남자를 품는다? 이것도 마귀의 역사입니다. 마귀는 정욕의 영으로 또 의심의 영으로 우리 자녀들을 물 가운데 던지고요, 불 가운데 던져 가정을 깨뜨리려고 합니다.
아멘.
이때 여러분이 모세처럼 기도의 손을 높이 들고 영적 아말렉이 자녀들의 가정을 쳐들어오지 않도록 기도로 보호막을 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멘. 아버지, 아멘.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할 수 있도록 지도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으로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아들 가인이 예배에 실패하고 시기질투에 사로잡혀서 결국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가정이 깨어집니다.
악한 영들이 갑자기 구부러뜨린 것은 금방 펴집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잡고 있던 것은 이거 펴지는데 너무 오래 걸린 거예요. 그래서 방치하지 않고요, 초기에 대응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아멘.
이 권사님은요, 그래도 본 게 있어서, 들은 게 있어서 금방 대응을 잘했고 딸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멘.
여러분, 악한 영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사로잡고 세상 속에 집어던지고 죄 가운데 집어던집니까? 자녀들이 사단에게 노략질 당하고 있습니까? 믿음을 뺏어버리고 영적으로 보지도 못하게 듣지도 못하게 하고 있습니까?
아버지.
자녀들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십시오.
아멘.
변화산 아래 무릎 꿇으십시오.
아멘.
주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신다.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성경에 보니까 딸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나안 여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5장에 보게 되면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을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아멘.
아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저 이스라엘 지중해 위쪽에 있는 지중해 해변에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역으로 이제 복음을 전하러 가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방 사람들을 사람으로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짐승으로 취급하고 무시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 여자 한 명이 딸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 가나안 여자라고 하는 것은 바알 아세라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하는 이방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이 딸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수년간 귀신에게 매여서 정세가 심각하고 그 결과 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요, 모든 경우는 아니에요. 그러나 많은 경우에 질병 뒤에 악한 영이 역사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 이방 여인은요, 딸의 문제를 가지고 사울처럼 우상을 찾아가지 않죠. 예수님께 나옵니다.
아멘.
참 감사하죠. 사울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찾아가는데요, 이 여인은 이방 우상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아멘.
그리고 22절에 보게 되면 흉악하게 카고스, 위험할 만큼 해롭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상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귀신 들리면 1에서 10 정도로 표현하게 되면 8, 9 정도 되겠죠. 이렇게 사랑하는 딸이 귀신에게 세게 사로잡혀서 결과적으로 병이 심각합니다. 미친 사람처럼 행동한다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어머니의 심정이 어떠하겠습니까?
야, 이 아이의 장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사람 구실하고 제대로 살 수 있을 것인가? 결혼은 제대로 할 수 있을 것인가? 내가 살아서는 이 딸을 지키고 보호해 줄 수 있지만은 내가 죽고 나면 이 딸을 누가 돌볼 것인가? 감당키 어려운 기가 막힌 심정일 것입니다.
아버지,
현재 내 상황이, 우리 자녀의 상황이요, 이 가나안 여인처럼 흉악한 귀신 들린 것과 같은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병원에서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질병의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우리 자녀가 사춘기를 보내는데 아주 흉악하게 사춘기를 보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공부를요, 흉악하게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흉악하게 싫어하고요, 죄에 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배 생활을 흉악하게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아이들 유초등부 시절에는요, 예배 가자, 교회 가자라고 그러면 네, 잘 따라오죠. 아직은 엄마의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오면 재미있잖아요. 언니 오빠가 있고 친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중학생이 되면요, 중등부 예배 간다 그러고는 친구 만나러 가죠. PC방 갑니다. 그리고는 교회 갔다 왔다라고 뻥을 치죠. 그리고는 이제 수행평가 준비해야 된다고, 시험 공부해야 된다고, 또 아프다고 핑계대면서 교회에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니면 억지로 부모님한테 끌려오고 와서 예배 오긴 오는데요, 예배 시간에 그냥 1시간 동안 멍 때리는 겁니다. 그냥 입신의 경지 1시간 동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중학생들은요, 김정은이도 싫어한다, 무서워한다라고 하잖아요. 예전에 저희 교회에 주일날만 예배 참석하는 중3 학생이 있었습니다. 엄마는요, 큰 교회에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은 큰 교회에 다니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공부 핑계를 대는 거죠. 그 교회 갔다 오려고 그러면 가는데 오는데 시간 걸리지 않습니까? 내가 그 시간에 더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쉽게 타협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집 근처에 있는 교회로 가라. 대신 예배 드렸다는 확인을 받기 위해서 주보를 가져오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엄마는 먼저 11시 예배 일찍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자다 자다 한 11시 20분 찬양 다 끝나고 설교 중간에 싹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한 11시 40분 되면 주보 가지고 싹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교회마다요, 이런 청소년들이 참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우리 학생들은 너무 기특합니다.
아멘,
다른 청소년들은 주일 예배도 지금 못 지켜서 막 싸우고 있는데 수요 예배 나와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봉사하잖아요.
아멘,
금요 성령 집회 나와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또한 찬양사역으로 봉사하잖아요.
아멘,
우리 학생들 한번 일어날 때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보세요. 그래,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하세요.
네, 너무 기특해서 저녁에 제가 베라 아이스크림을 쏴드리겠습니다.
와.
이 가나안 여인은 딸의 치료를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했을 겁니다. 돈도 많이 썼을 것이고 약도 많이 썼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지칠 대로 지친 상태죠. 여러분도 아마 똑같이 지쳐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여인은 이 지친 가운데 어떻게 합니까? 이방 여인은요, 이 자녀의 문제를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소리질러 기도하죠.
아멘.
자, 마태복음 15장 22절에 보게 되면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멘. 자, 22절에 보게 되면 소리질러 크라조입니다. 이거는 까마귀가 울고 울고 부러짓다가 목이 쉰 상태에서도 끈질기게 부러지는 상태를 표현한 단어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표현할 때 조곤조곤하는 아마르 기도가 있었죠. 그 다음 큰 소리하는 카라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짜크의 기도가 있는데 이 기도는 이제 짜크의 기도 정도 되었겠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치유하기를 원하시며 흉악한 상태를 걷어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좀 더 간절히 소리내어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를 원하세요.
아멘.
좀 더 부러지듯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의 소심한 성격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방해하죠.
아버지,
강단에 올라오는 것도 주저하게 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자아가, 우리의 자존심이 깊은 기도를 방해합니다.
아버지.
목사님, 하나님은 꼭 큰 소리에만 응답하시나요? 아닙니다. 조용조용 작게 기도해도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아멘.
그러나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은 내가 그만큼 간절하다는 겁니다.
아멘.
나의 절박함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표현입니다.
아멘.
성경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응답의 불이 내리는 곳에는 소리 내는 기도, 부르짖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누가복음 18장에 보게 되면 여리고 맹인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고쳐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멘.
큰 소리로 외칠 때 예수님께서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보셨죠.
아멘.
만나주시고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멘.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런데 문제는요, 오늘 본문의 가나안 여인은요, 부르짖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한마디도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이건 뭐예요? 거절당한 거죠.
아멘.
그래도 예수님 안 됩니다. 우리 딸 고쳐주세요. 조르니까 이방 여인은 내 관심 밖이다. 또 거절하시죠. 여러분, 자녀의 문제 때문에, 영성의 문제 때문에, 또 질병이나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는데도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십니까?
침묵하신 지 1년, 아니 2년, 5년이 넘으셨습니까? 포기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금방 응답이 없어도 포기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아멘.
여기서 소리질러 크라조는요, 한번 소리 지르는 게 아닙니다. 지속적인 반복을 나타내는 시제입니다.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오늘 저녁에 여러분 문제를 들고 나와 목이 쉬도록 부르짖다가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해결되지 않으면 내일 또 부르짖는 거예요. 내일 해결되지 않으면 또 모레 부르짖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일주일이 안 되면 한 달 부르짖는 거예요.
아멘.
문제가 해결되어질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소리질러 기도해야 됩니다.
아버지. 아멘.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할 때 금방 불이 떨어지는 응답이 있는 것도 있지만은 때때로 오래 걸리는 기도 응답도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십니다.
아멘.
때로는 흉악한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더 무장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때로는 우리 성도들이 기도 응답을 받아들일 만큼 성숙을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1년, 2년 기도해보고 아, 하나님의 침묵하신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침묵의 장벽을 넘어서야 됩니다.
아멘.
이 침묵의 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요, 눈물병이 차야 되는 거예요.
아멘.
시편 56편 8절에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아멘.
우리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아직 기도의 눈물병이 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많이 우십시오.
아버지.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을 쏟으십시오.
아멘.
하나님은 자녀들의 우는 소리에 가슴 아파하십니다.
아멘.
결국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의 침묵과 거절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드디어 딸이 고침을 받게 됩니다.
아멘.
야, 이스라엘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칭찬하시죠.
아멘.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고 기도한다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반드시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세 번째, 딸을 위해서 기도하는 종교 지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8장 41절 이하에 보게 되면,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아멘.
아멘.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아주 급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딸이 지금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하루 이틀 생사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 회당장은 회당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을 주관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재판까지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회당이 가버나움 회당의 원래의 모습입니다. 이 회당의 목사라는 거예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사와 판사를 합친 사람이죠. 당시 회당장들은 병자를 치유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새로운 가르침을 전달하는 청년 예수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회당장은요, 자신이 이스라엘 민족의 종교 지도자라는 권위, 자존심을요, 예수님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아멘.
이 종교 지도자가, 대단한 유대 지도자가 청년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내 병든 딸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자, 5장 23절에 보게 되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아멘.
아멘.
자, 마가복음 5장 23절에 보게 되면 간곡히 구하여 되어 있는데요. 이전 성경을 보게 되면 심히 많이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경우는요, 가난 여인과는 다르죠. 딸을 살려달라고 하는 소리에 예수님께서 침묵하거나 거절하지 않고요, 즉시 따라 나섭니다. 그런데 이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가운데 12해 혈루병에 걸려서 고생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사건이 발생하죠. 그리고 치유받고 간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집으로 가는 시간이 지금 늦어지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기도응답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알았어, 우리에게 기도의 확신을 주세요. 그러나 응답이 현실로 나타날 때까지 열매가 지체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요, 참고 기다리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아멘.
12해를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과 이야기하는 중에 시간이 지체되면서 야이로의 집에서 하인이 딸이 죽었습니다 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때 아버지는요, 이제 끝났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상갓집으로 변한 이 가정에 오셔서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누가복음 8장 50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아멘.
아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은 딸이 죽었다는 사람들의 말 때문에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계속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이미 죽었어도 새로운 희망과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자녀를 믿음으로 키우지 못한 성경의 대표적인 예가 엘리 대제사장 자녀들 홉니와 비느하스일 것입니다. 이 엘리 대제사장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대제사장이니까 기도했을 거예요. 그러다가 점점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제 컸다고 제멋대로 행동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도하기를 포기했겠죠. 제사장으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지만 이제는 포기해버리고 아예 꾸짖지도 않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대제사장은 더 이상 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대제사장이지만 이 대제사장이라는 자존심을 버리고 영적으로 죽은 자식들을 살려달라고 더 무릎 꿇고 기도해야죠.
아멘.
그러나 결국 포기해버리고요, 한 가정에 몰락하는 것으로 엘리 대제사장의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응답의 확신이 왔습니다. 그러나 상황이요, 그 약속의 상황과 정반대로 전개되어지고 더욱 악화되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반드시 열매로 보여주십니다.
아멘.
야이로의 가족들은 통곡하고 울면서 장례를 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다, 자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 가버나움 동네의 사람들은 아니 도대체 죽은 것과 자는 것도 구별하지 못하느냐 막 비웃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소녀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명령하셨을 때 야이로의 딸은 잠자던 사람이 일어나는 것처럼 벌떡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아멘.
자, 마가복음 5장 41절에 보게 되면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아멘. 주님의 능력의 손이 닿았을 때 생명의 능력이 흘러 들어갔습니다.
아멘.
딸이 죽었다는 절망적인 소식도 사람들의 비웃음도 믿음으로 극복하고 결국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아멘.
야이로의 가정을 가득 채우고 있던 슬픔은요, 이제는 기쁨으로 변하여졌습니다.
아멘.
이 부활의 기적, 죽을 것만 같은 내 인생, 이미 죽은 내 영, 그리고 자녀들의 영, 이것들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아멘.
변화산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아멘.
믿음으로 엎드리십시오.
아멘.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아멘.
그러면 자녀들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 제목이 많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우리의 자녀들이 지혜로운 사람으로 자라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지혜로운 아이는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죠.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아멘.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무엇보다 세상이 왕이 아니라, 마귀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영적 체험이 있어야죠.
아멘.
그래서 간증이 있는 믿음, 체험이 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늘 자녀 위에 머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나를 위한 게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우리 자녀들 가정의 행복과 믿음을 빼앗아가려는 악한 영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영적 아말렉이 계속 자녀들 가정을 몰아치고 침투하려고 합니다.
아멘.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때 침투하지 못하도록 기도의 손을 높이 들고 보호막을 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변화산 아래 아버지처럼, 가나안 여인처럼, 회당장 야이로처럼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삶, 가정 가운데 개입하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또 무릎 꿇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 사로잡히고 또 불신앙에 사로잡혀 있다면 자녀들을 위해서요, 자녀들 가정을 위해서 영적 싸움을 대신 싸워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아직 영적 전쟁을 모르잖아요. 인지하지 못하잖아요. 매일 영적 포로로 살아가잖아요. 마귀의 조종을 받잖아요.
아버지.
그래서 이제는 마귀의 조종에서 끊어질 수 있도록, 결박이 끊어질 수 있도록, 또 보호막이 쳐질 수 있도록 우리가 대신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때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와 개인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